오늘 상임위 현장에서 야당 의원님 질의와 또 방통위원장 답변 과정에서 뇌구조라는 키워드가 반복해서 언급되는데 우리 국민들 뇌리 속에서 아무리 지우려고 해도 지워지지 않는 그 단어를 지워보려고 애쓰시는 것 같아요. 이진숙 위원장 하면 빵이 떠오릅니다. 법카로 빵을 얼마나 사 드셨으면 이미 국민들 뇌리 속에는 빵이 각인돼 있습니다.
제가 사 먹지 않았습니다.
그러니
차 세우세요.
진짜 저 태도는 어떻게 해야 고쳐집니까? 작전인가요? 뭐 습관인가요?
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위원님이 질의하실 때 끼어들지 마십시오. 그건 여야 위원님들 전부 해당되고 특별히 답변하러 나오신 각 부처 책임자들 유의해 주십시오.